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네, 따라키님 안녕하세요.
여기 너무 귀한 곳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그냥 노는 곳입니다. 편안하게.
제가 오늘 준비한 악기는 뭐예요? 오타마톤입니다.
아, <laughs> 아주 오타마톤 같이 생기긴 했네.
대한민국의 천손가락 안에는 들지 않을까 싶은데 천 명이
대한민국에 천 명이나 있어요? 오타마톤 연주자가?
뭐 초등학생까지 끼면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네, 준비한 노래는 나얼의 바람기억입니다.
알겠습니다. 테스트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너무 작으셔가지고 지금 볼륨이. 아, 예, 아, 예, 예. 한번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음정이 틀리는 게 매력인 악기니까 잘 들어주세요.
어, 잘하는데? 와! 진짜 레전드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야, 천 손가락 안에 드시는 분 맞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laughs> 홍대에서 오타마톤으로 버스킹 종종 하고 있으니까
<laughs> 아, 홍대에서 실제로 진짜 버스킹을 한다고요? 오타마톤으로?
홍대역 구 번 출구 맨날 버스킹하는 거기 아시죠?
아, <laughs> 거기서 오타마톤 버스킹을 한다고요?
물론 멘트는 하나도 안 치고 오타마톤으로만 한 사십 곡 하는데요.
<laughs>
그냥 보면은 반갑게 인사만 해주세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이분도 적어놔야겠다. 아, <laughs> 개웃기네. 네, 남아의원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오픈마이크?
잭 스타우버의 버터컵.
하려고 했는데.
버터컵을 부른다고요?
아니, 앞에서 근데 <laughs> 너무 그 <laughs>
<laughs> 네. 아니야 아니야 지금 지금 폼 좋아. 달려보자고.
아, 예, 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네, 가보겠습니다.
네. Sometime, oh, I look up on the bottom. Can't you do it sometime? Push it to the bar. Oh, by an electrify mind. Oh, electrify my golden tooth.
야, 잘한다.
Can't look at your eyes without smoking some.
어, 잘하는데?
Electrify my
예.
Surprise, I'm in the same time. Oh, Then the same sun. Oh yeah. A man, you come me to sight. Oh, my little buttercup that her. Fine, electrify mind.
어.
Electrify my golden tooth. Can't look at those eyes without sparking some. Electrify my electrify my
이 노래 풀로 처음 들어봐 나도. 아, 남아여님.
감사합니다.
아, 버터컵. 아, 진짜 이 선곡의 기대치를 박살내 주셨습니다. 아, 레전드였고요. 감사합니다. 자, 에이치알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오늘?
어, 뭐, 딱히 뭘 그렇게 준비를 제가
<laughs> 그 뭐, 주, 보여주세요, 준비하신 거, 예.
돈 하나 부를게요.
동요 좋습니다, 동요. <laughs>
엄마, 엄마, 나 죽거든 뒷산에 다 붙어줘.
뭐,
앞산에다 묻지 말고 뒷산에다 묻어줘.
가사가 왜 이래요?
비가 오면 덮어주고 눈이 오면 쓸어줘. 엄마 엄마 내 친구가 찾아와도 울지 마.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아, 최고, 최고였습니다.
아, 오늘 그 오픈마이크 처음 한다 그래가지고요.
네네네.
아, 오늘 그냥 평범하신 분들이 나오겠구나 싶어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laughs> 아, 나는 근데 내가 원했던 사람은 당신 같은 사람들이긴 해. 어, 고마워. 내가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아,
근데 왜 앵콜 안 불러주세요?
에콜 그 리소스가 많으실 것 같아서 다음에 또 오시라는 얘기예요. <laughs> 내가 봤을 때 이거 오픈 마이크로 한 사 화는 뽑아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당신이 키포인트야.
아, 알겠습니다.
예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전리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싱크룸 일 회 오픈마이크, 아 진짜 한 명도 안 오면 어떡하지 하고 제가 진짜 밤잠을 설쳤는데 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아, 더 시간을 많이 들여가지고 여러분들 노래를 더 많이 들어보고 그러고 싶지만은 아, 싱크룸을 두 시간 하게 되면은 제가 지쳐요. <laughs> 오늘은 좀 가볍게 한 곡씩 하는 걸로 진행을 좀 해봤고요. 아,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그냥 지금 저희끼리 룰을 정하는 게 아니라 다음에 참가하시게 될 경우에 참고하라고 지금 적어놓은 겁니다. 어, 제가 따로 여기다 뭐 명시를 해놓진 않을 거예요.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해가지고 백 회까지 하는 <laughs> 그날까지 쭉쭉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도드라졌다 싶은 사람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자, 오늘 우리 싱크룸 오픈마이크 참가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오픈마이크 때도 많은 참여와 많은 시청, 많은 댓글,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